안녕하세요. 우리의 뿌시기입니다.
노이
저희는 오늘 이 큐비찌를 부숴볼 건데요. 순이님? 괜찮으신가요? 참. 안에 이 큐비찌는 제가 광고에서 보고 산 제 생일 선물인데요.
야.
너무 멋지지 않아요? 겉모습부터.
아!
와, 이 와디로 생일 선물로 같이 받았어요.
아!
와디.
응.
너무 귀엽지 않아요?
큐비찌, 큐비찌.
큐비찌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모네네요.
이게 제가
저 네모나무 싫은데요. 저 동그라미 좋아해요.
들었더니 홀로그램, 만질 수 있는 홀로그램이라더라고요. 자, 열어봅니다.
만지고 있는 홀로그램 없어요! 잠깐만요.
뭐죠? 홀로그램이 만져져요.
오! 저기 보세요. 똑같은 거 나왔어요.
네, 이런 게 많은데요. 자, 큐비찌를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 쪽에는 어른, 강아지, 토끼, 새, 거북이, 달팽이, 고양이, 물고기, 도마뱀, 고슴도치, 쥐 같은 녀석들이 있는데요. 얘네들은 처음엔 아기였다가 어른이 되고 그 다음에 슈퍼 큐비찌가 됩니다.
슈퍼 큐비찌는 이거예요. 이런 거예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다 이렇게 생겼지는 않아요. 봐봐요.
맞아요. 다 달라집니다. 나비도 있고요. 푸들도 있고요. 카멜레온도 있고요. 멀캣, 여기서부터는 전설부터는 상상의 동물이에요. 봐봐요.
봐보면요. 여기 봐보세요. 얘들 다 키우면요. 원래는 비가 샤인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다 키우면 이렇게 돼요.
이거 샤인을 해요. 유니콘이랑 멀캣은 그래서, 그리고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이건 약속해야 돼요. 이 디스플레이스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게 큐비찌가 되는 거거든요.
봐보시면 여기 디스플레이가 있죠.
네, 여기 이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걸 절대 잡아당기면 안 돼요.
그 디스플레이를 잡아당기면 아예 이제 망가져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걸 이제 아예 못 써요. 제형도 못 써요. 제형도 없어요.
이거 사용 방법이 위에서 터치하기, 기울기, 아니면 앞뒤 쪽으로 기울기, 흔들기, 위쪽으로 들기, 발을 쓰기, 스크롤 선택 등이 있는데요.
이렇게요.
이거 다 이따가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돌보는 건데, 돌보기 이런 식으로 수집해서 더 많은 이런 펫들을 데려올 수가 있어요. 메인 메뉴에는 이런 게 있는데요. 이건 애정도, 큐비찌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고, 음식, 터치해서 큐비찌한테 먹일 수가 있어요.
집 터치해서 여세요. 쓸어서 큐비찌를 고르세요. 터치해서 큐비찌를 선택하세요. 간식병 터치해서 여세요. 화면을 쓸어 간식을 고르세요. 간식을 터치해 새 큐비찌를 데려오세요. 슈퍼 큐비찌 게임. 각각의 슈퍼 큐비찌는 특별한 게임을 가지고 있어요. 설정. 터치해서 설정 메뉴로 들어가세요. 도움 메시지가 한 번씩 오기도 하는데요. 도움 메시지를 하면 이런 식으로 도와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도망가기도 해요, 큐비찌가. 그래서 너무 많이 무시하면 안 돼요. 큐비찌의 진화.
무시하면 날아갈 수도 있어요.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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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화를 하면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더 많은 큐비찌를 데려올 수가 있고요.
큐빅!
컬렉션 중에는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슈퍼 큐비찌 게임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 많은 게임이 있으니 한번 다 해보세요.
쭈쭈쭈쭈. 쭈쭈쭈쭈. 큐빅!
배터리가 한 번씩 경고가 되기도 하니 그건 조심하시고요. 네, 제 큐비찌인데요. 이거는 열면 처음에는 B가 나오고 저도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요.
쭈쭈.
전 처음에 달팽이고요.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좋아합니다.
저도 처음에 달팽이에요.
그리고 이걸 흔들어줍니다. 그러면 옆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요. 그리고 앞으로 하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뒤로 하면 멀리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고요. 그냥 카메라는 까만 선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게 문제네요. 이런 메시지가 오면 바로 눌러서 도와줘야 됩니다. 유니콘이 똥을 쌌네요.
근데 메시지가 안 올 때도 있어요. 메시지가 안 오는데 이렇게 메시지가 아까 안 왔거든요. 그런데 혼자 이렇게 됐어요.
네, 그럴 때도 있고요. 보면 게임도 할 수 있고, 자, 이렇게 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밥을 먹어야 돼요?
게임도 한번 해볼게요.
저 지금 밥 먹어야 돼요. 조심하세요.
이건 설정 버튼, 이건 간식 버튼인데 저는 다 모았기 때문에 지금 간식이 없습니다.
간식을 먹여야죠.
집에는 이런 게 많이 있는데요. 근데 있잖아요. 저는 이 강아지가 살짝 와디랑 비슷하게 생겼지 않았나요? <laughs> 귀여워.
아, 옷이 그런데 여기는 다 있는데 얘는 없잖아요.
네, 이걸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플레이할 거예요.
강아지는 날아갈 수가 있어요.
왜 플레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다시 한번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장애물들을 다 뛰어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다루면 목숨이 딱 3개가 있어요, 3개. 아예 맞겠다. 안 맞았네요? 이런 운이 좋은 날도 있네요. 아, 네. 결국은 맞았습니다. 날지 맙시다. 자, 이렇게
뭐야?
유니콘 게임은 저런 식으로 파티를 열 수가 있어요. 끝나면 이렇게 등수가 나와요. 저는 2점이네요. 강아지가 귀엽네. 눌러볼까? 뿅! 오, 얘 뭐야? 아, 귀여워. 이렇게 해서 받은 와디랍니다. 안녕. 귀여워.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어떡해, 와디야.
얘는 어디 갔어? 도대체 어디 갔어? 순이 꽁이 어디 갔어?
순이야, 순이야. 괜찮겠어? 아, 뭐야. 죽는 거 아니야.
게임은 조금씩만.
우주엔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이 존재한다. 그중 하나가 바로
다마고치 별이다!
하나 둘 셋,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우리 같이 친구지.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그러지 짱이지 very much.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매일매일 happy happy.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Let's go 놀자고 다마고치. 우리들은 온종일 별을 뛰어놀아요. 뱅글뱅글 시계바늘 돌듯이. 우리들은 오늘도 꿈을 노래하지요. 하루하루 커져가는 희망 담아서 힘들 때나 괴로울 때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 찬스와 lucky lucky 다마 친구가 있어. 하나 둘 셋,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우리 같이 친구지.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그렇지 짱이지 very much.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매일매일 happy happy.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다마고 다마고 다마고치. Let's go.